하세요.
Can I have a coffee, please? Yes, of course. Can you open the door for me, please?
잠깐만요. Open 할 때 P죠. Please 할 때 P죠. 근데 나도 모르게 이제 F하고 헷갈리는 거야 지금.
네.
Open.
Open.
안 돼요. <laughs> F 발음이잖아요.
Open.
그렇죠. 그래서 이제 여기서 어려운 게 뭐냐면 F 발음을 막 연습을 하다 보면 이제 이 P 발음 나오면 다 F라는 나도 모르게 F로 가게 돼요. 그래서 여기서 구분을 하셔야 돼요. OPN의 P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파도의 파, 파, 우리말의 파. 우리가 파도 할 때 파도 이렇게 얘기하잖아요.
네.
<laughs> 그러니까 파도의 파에 우리 발음이 있는 발음이야. P는 그냥 입술을 붙였다가 띄는 파, 이 발음이야. 파.
파.
그죠? Open.
Open.
그렇죠. 그렇게 나와야 되고 그다음에 please. Please.
Please.
그렇죠.
Please.
그렇죠. 그래서 철자 P를 기억하셔야 돼요. 그 영문을 머릿속에서 말할 때 머리로 영문을 타이핑을 하면서 P를 기억하셔야 돼요. 다시 한번 해요.
Can you open the door for me, please?
그렇죠. For me 할 때는 F가 가고 please 할 때는 안 가고 F 발음이요. 자, 한번 하세요.
Could I have the menu, please?
많이 안 들었어. 이거를 음성 파일 많이 들으면서 이 소리를 한글 소리도 보고 영문을 떠올리고 세 가지를 해야 돼. 음성 파일 듣고 영문 철자 머릿속에다가 LED 창 지나가듯이 하고 내가 입을 열고 이게 삼박자가 맞아야 돼요. 이렇게 가세요.
Could you tell me the time, please?
거기서 끊기면 안 돼요. Could you tell me the time?
Could you tell me the time, please?
Could you tell me the time?
Could you tell me the time, please?
오케이.
It's 10:30.
Third 또 R 사운드 나왔어.
30.
Third, 천천히 해야 돼. It's 10:30.
It's 10:30.
그리고 음절을 하나씩 하나씩 속도를 다 주고 있어. 영어는 그렇게 하면 안 돼요. Thirty를 할 때도 thir는 빨리 혀를 감아서 소리를 빨리 감아줘야 돼. 30.
30.
그죠?
30.
30. 그렇죠. 다시 한번요.
30.
그렇죠. 그렇게 가요. 그러니까 연습을 할 때는 천천히 하지만 실제 소리는 그렇게까지 궁극적으로 나와야 돼요. 30.